자, 일단 변수를 몇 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곱 개 많죠. 변수 컨트롤 C, 아, 이거 한 다음에 하도록 하죠. 컨트롤 C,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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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clears throat> 이름을 하나씩 해야 될 건데, 일단 이동거리, 그 다음에 걸린 시간, 그 다음에 음, 트랙 길이, 그 다음에 이동 단위, 그 다음에 준비 시간, 그 다음에 최고 기록, 그 다음에 출발 전 빼고 얘는 논리로 거짓, 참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일곱 개 먼저 설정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일단 캔버스를 좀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함수 만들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만들기. 그 다음에 트랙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트랙 그리기. 음, 이거 여기는 너무 맨바닥에서 달리는 것 같으니까 막 이렇게 레일처럼 막 이렇게 만들어서 육상 경기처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정하기 누른 다음에 컴, 아, 지정하기를 누르는 게 아니고 컨버스를 할 거니까 컨버스를 누르시고 지정하기 컨버스에 일단 배경을 바꿔줘야 되겠죠. 아, 여기 아니네요. 이게 아니고 이것도 아니네. 이 결과값 하나 엉뚱한 걸 갖고 왔네요. 이거죠, 이거. 여기서 트랙 그리기. 자, 지정하기 캔버스의 배경색. 배경색을 어떻게 할 거냐면 색상 만들기. 색상에서 여기 있는 색상 중에 가져와서 색상을 쓰시면 되겠, 쓰셔도 되겠고요. 지금은 뭐 그냥 뭐 이런 거 할까요? 약간 노란색 땅에서 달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다. 만약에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으면 이걸 갖다가 놓으시고 색상 그 코드를 그 수치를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수치를 잘 외우고 있지는 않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에서 알지비인데 최대 이백오십오까지 쓸 수 있고요. R, R은 red color, red는 요 정도, G, green은 요 정도, 뭐 blue는 뭐 요 정도, 뭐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되겠고 여기 있는 색상을 가져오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뭐 주황색이니까 이 트랙 자체가 이 주황색 저기 코드거든요. 이거를 갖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캔버스에서 자, 지정하기. 캔버스의 페인트 색상. 페인트 색상은 흰색. 구분을 줘야 되기 때문이죠. 트랙에 구분을 줘줘야 되니까 흰색. 그 다음에 선 두께도 지정을 해줘야 되겠네요. 페인트를 그리는데 그거에 대한 선 두께, 얘는 숫자가 돼야 되겠죠. 삼. 앞으로 요거 쓸 일이 많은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복사를 이렇게 해놓고 갖다 써야 되겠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선 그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 그리기, 원 그리기, 선 그리기 여기냐, 선 그리기, 선 그리기. 여기 이제 좌표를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가 영 콤마 영이고 얘네들의 좌표를 설정해서 그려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선을 그려주는 그 좌표 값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x 일, 와이 원인데 몇 콤마 몇이냐? x는 어, 어, x는 영, 어, 엑스 원은 삼십, 영. 그 다음에 여기도 삼십, 팔십 짜리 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서 x 삼십, y는 영이고 여기고 그 다음에 삼십, y가 여기죠. 여기 팔십. 잠깐만요. 아, 여기를 팔십 픽셀로 했으니까 요렇게 선을 하나 그린 거예요. 삼십, 영 요 점에서부터 어디까지? 삼십, x축 같은 위치 팔십 여기까지. 여기가 영 콤마 영이니까 여기가 팔십이죠. y 값으로 여기가 팔십. 이렇게 선 하나 그린 겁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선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스타트 라인을 그린 거고, 다시 하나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자, 이번에는 x, 영, 요 영, 절반이니까 사십, 영 사십부터 어디까지? 요 끝에, 끝부터 사십까지가 되겠죠. 자, 자, 근데 요 끝점을 어떻게 정하느냐? 요 끝점을 어떻게 정하냐면 캔버스의 넓이를 갖다 붙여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어떻게 하냐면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x는 영, 사십, y는 사십. 요 점, 요 점이죠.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인데 x는 캔버스의 넓이, y는 사십 이렇게 되겠네요. y는 일단 사십이고 얘는 캔버스의 넓이를 갖다 넣어줘야 되니까 캔버스의 넓이는 뭐 여기에서 가져오면 되겠죠. 캔버스의 너비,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너비만큼 값을 모르니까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되겠어요. 너비만큼. 자, 이렇게 하면 선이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볼 수는 없죠. 일단 화면은 나타나게 되고 지금은 볼 수 없고. 자, 그 다음에 캔버스의 글꼴을 글꼴 글씨를 쓸까요 말까요?
그냥 이렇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변수 지정하고 이제 트랙을 그려놓은 상태이고요. 트랙을, 트랙을 그리는 함수, 함수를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제어, 아니 제어가 아니라 스크린 투가 만약에 실행이 되면 초기화가 됐을 때, 초기화가 됐을 때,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스크린 투를 하고 있죠. 이게 스크린 일, 투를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걸 조심해줘야 되겠습니다. 스크린 원과 스크린 투가 있는데 코딩을 뭐 엉뚱한 데서 하고 그러면 안 돼요. 물론 요 배낭에, 배낭에 넣었다가 막 자유롭게 옮길 수는 있지만, 자, 스크린 원을 안 했네. 스크린 원부터 할까요? 스크린 원에서, 스크린 원에서는 요 버튼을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스크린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스크린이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 스크린 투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에서 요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이쪽으로 바뀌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스크린 원에 블럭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 원을 클릭했을 때 다른 스크린 열기 뭐 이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스크린의 이름은 스크린 투죠. 스크린 투. 일, 이 중에 투를 여는 거죠. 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 옆에 스크린으로 이동한다. 요 화면으로 이동을 한다. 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의 블록은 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스크린 투로 돌아와서, 자, 아까 요 트랙 그리기까지 지금 했는데요. 트랙 그리기는 요걸 한 거죠. 아까 우리가 지금 설정해놨던 요 캔버스 화면에서 선을 두 개 그린 거죠. 선 그리기 삼십, X축으로 삼십, Y축으로 영. 요 점, 요 점에서부터 X축으로 삼십, Y축으로 팔십, 요 점까지 선을 하나 그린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영, 사십, 요 점부터 시작해서 캔버스 끝부터 Y축은 사십, 이렇게 선 하나 쭉 그린 거죠. 두 개 그린 거고, 지금 여기 음, 뭐 일, 이 이렇게 글씨가 써 있는데 글씨는 일단 여기에서는 뺐습니다. 글씨 쓰는 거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보다 더 쉽죠. 함수, 아니, 함수가 아니라 캔버스에서 여기 글씨 쓰기 있어요. 글씨 쓰기. 뭐 이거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텍스트에다가 표시될 문자 써주시고 X축, Y축 좌표값을 넣어주시면 이 좌표값에 맞춰서 우리가 쓴 글씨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스크린 투가 이제 초기화 되었을 때 스크린 원에서 버튼을 눌러서 버튼을 눌러서 이 화면으로 들어왔을 때, 이 화면으로 들어왔을 때 요 레이블 원의 글씨가 글자가 요 레이블 투의 글자가 쓰리의 글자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설정을 해줘야 되겠네요. 이거 좀 잘못됐네. 이거를 설정 안 했네요. 영 미터로 바꿔줘야 되겠죠. 영 미터. 영 초. 그 다음에 최고 기록. 어, 최고 기록. 땡땡. 이렇게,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글자들이 어떻게 변해줘야 되는지를 어, 나타내줘야 되겠네요. 최고 기록 영 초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수만 이렇게 많이 해놨던 요 변수들의 값을 이제 하나하나씩 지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트랙 길이부터, 길이부터. 길이는 영 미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지금 음, 자, 수학에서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캔버스의 넓이, 너비, 너비에서 스프라이트의 값, 너비를 빼준 것이 트랙 길이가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너비는 여기에서, 아니, 전체 트랙의 길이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요 길이는 스타트 라인이 여기 있으니까 요 너비만큼 빼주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트랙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너비에서 요 스프라이트, 요 사람이 스프라이트죠. 요 너비를 빼준 값이 트랙의 길이로 설정이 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동 단위를 한번 해볼까요? 이동 단위. 이동 단위는 자, 이번엔 나누기를 가져오시고 요 트랙의 길이, 우리가 그 지금 해놨던 요 트랙의 길이를 백으로 나눈 그 이동 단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딱 클릭했을 때 이거를 그러니까 게임했을 때 백 번을 클릭해야 요 끝까지 오게끔 설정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눌렀을 때 백분의 일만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이동 단위 한 번 클릭했을 때 얼만큼 이동하는지를 설정해 주는 거죠. 요 이동 단위 트랙 길이를 우리가 백 번 눌렀을 때 완주할 수 있도록 설정해 주는 겁니다. 너무 많으면 바꾸면 되죠. 뭐 한 오십, 삼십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최고 기록 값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 지정, 아, 잘못 갖고 왔네요. 지정하기 최고 기록. 최고 기록은, 최고 기록은 어디에서 가져올 거냐면, 요 우리가 요 데이터베이스 최고 기록 값을 항상 저장해 놓는다고 했잖아요. 그 저장해 놓은 값을 가져오는 것이죠. 그래서 값 가져오기, 타이니디비, 타이니디비 값 가져오기. 태그는 최고 기록. 이거는 뭐 찾는 거예요. 요 기록을 찾는 건데 최고 기록으로 이름을 정해놓고, 최고 기록이 없을 경우에는 맨 처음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작됐을 때 백 초가 걸린 것이 최고 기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 놓는 것입니다. 맨 처음 기록을 그냥 백 초로 해놓는 거죠. 우리가 아까 막 이거 했을 때 막 십칠 초에 들어왔잖아요. 그때 얘가 백 초가 걸리게끔 처음에 달리고 있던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또 십칠 초로 갱신을 하면 얘가 십칠 초로 달리지만, 그죠? 처음에는 백 초가 걸리게끔, 매 첫 판은 무조건 이기게끔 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고, 일 초에 한 번씩만 누르면 이기게 돼 있다. 그 다음에 어, 최고 기록 값을, 최고 기록 값을 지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최고 기록 값을 지정을 해주는데, 최고 기록의 텍스트는, 텍스트는 한 칸 더 만들고, 음, 복사할게요. 최고 기록 땡땡.
최고 기록 땡땡 전역 변수 설정해 놓은 거에 최고 기록을 갖고 오시면 되겠고, 최고 기록 디비에 저장된 최고 기록을 다시 이 텍스트에 표시가 되게끔 하는 거죠. 여기에 표시되게 하는 거죠. 디비에서 갖고 온 그 기록 수치가. 그 다음에 그 기록만 표현되면 그러니까 최고 기록 땡땡, 그 다음에 저장된 최고 기록이 나오고, 그 다음 그 뒤에 초 몇 초인지 이렇게 나온다. 그 다음에 음, 호출해줘야 되겠죠. 이 트랙 그린 거를 갖다가 함수 호출하기, 트랙 그리기. 트랙이 초기화 됐을 때 그려져야 되니까 트랙 그리기. 그러니까 요 화면이 처음에 초기화 됐을 때 요 트랙의 길이를 정해주는 거고, 트랙의 길이는 요 캔버스 너비에서 요 스프라이트 너비를 뺀 값, 여기서부터 여기 값이 거리가 되는 거고, 백 번을 눌러야 도달할 수 있게끔 설정을 했고요. 최고 기록은 지난번에 내가 세운 그 최고 기록이 디비에 저장돼서 시작하자마자 여기 표시가 되게끔 최고 기록 땡땡 하면서 표시가 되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요 라인을 그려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 함수를 만들어서 나타나게 했다. 호출을 되게 해놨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